네, 안녕하세요. 4월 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또 테슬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제 멤버십 수익률 보시면은요, DRD 골드, 그다음에 샤오펑, 그다음에 테슬라 숏에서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3%가 추가가 됐고요. 그래서 오늘 해볼 얘기는 테슬라 주가 반토막, 내 탓이요 라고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반 급락 후에 기사회생을 했죠. 하지만 양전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어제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그래서 이제 초반부터 갭으로 그냥 떨어져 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5시부터 보시면은 프리장부터 갭으로 떨어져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10시 45분이죠. 장 초반, 본장 초반까지는 계속 떨어지다가 그때 아마 7% 가까이 떨어졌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회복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1.6까지 이렇게 말아 올리는 힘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양전에 실패했고 지금 현재 데이마켓 시작하는 무렵에 또 약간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봉 보시면은 이렇게 21선 위로 잠깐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는 척 하다가 또 다시 올리는, 그리고 이제 속임수와 여러 가지 이제 등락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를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사면 다시 떨궈버리고, 그리고 또 떨어질 것 같아서 쇼 치면은 또 다시 올려버리고, 여기선 참 어려운 난이도가 높은 자리죠. 그래서 이제 랩장에서는 이제 하락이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머스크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죠. 내 탓이다. 테슬라 주가 하락에 대한 자신의 도지 활동 탓에 지금 주가가 반토막이 났다. 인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괜찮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호황된 얘기를 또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스콘신주 그린베이에서 열린 주 대법관 선거운동 타운 홀 행사에서 도지 활동이 내게 많은 대가를 치르게 하고 있다. 이거는 매우 비싼 일, very expensive job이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도지 활동을 반대하며 테슬라 매장과 차량 등을 공격하는 이들을 일컬어 그들이 하려는 것은 나와 테슬라에 엄청난 압박을 가하고 이 일을 그만두게 하는 것이라며 내 테슬라 주식과 테슬라를 보유한 모든 사람의 주식이 거의 절반이 됐다. 그것은 큰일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여기서 이제 내 주식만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주식을 담보로 엄청난 돈을 지금 빌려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똥줄이 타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테슬라 주가는 어떻게 될 것이냐. 두 가지 정도 시나리오를 이제 예상을 할 수 있고, 당분간 한두 달 정도는 여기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을 하면서 서로 모이게 될 거거든요. 그 기간 동안은 아마 등락을 거듭하면서 기간 조정을 거치지 않을까. 큰 폭의 어떤 one side하게 상승하거나 하락하거나, 이 구간에서는 그럴 일은 없죠. 그래서 이제 횡보를 하게 되겠고요.
이제 오르느냐 내리냐 요 둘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상승장이거나 아니면은 해당 개별 종목이 유망할 때 또는 전고점까지 갔던 그 과정이 합리적일 때, 그때는 이렇게 바닥을 딛고 올라가는 그림이 많이 나오죠. 하지만 반대로 이제 하락장이거나 개별 종목에 악재가 연이어 터질 때, 그리고 전고점까지 갔던 그 영역이 굉장히 불합리하게 가격이 떴을 때, 요럴 때는 여지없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는 아무래도 요 빨간색보다는 파란색의 케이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테슬라 로마 전시장에 이제 불이 났다고 합니다. 대규모 방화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차량 17대가 전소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 새까맣게 타버렸는데요. 로이터에 따르면 이날 새벽 4시 30분경 로마 테레노바 지역에 있는 테슬라 전시장에서 방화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했다. 전시돼 있던 차량 17대가 전소가 됐다고 합니다. 이런 일은 이제 전에도 있었죠. 시애틀, 오스틴, 라스베가스, 샌디에고, 캔자스시티와 같은 도시에서 방화 및 기물 파괴가 발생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테슬라 보이콧의 어떤 일환이죠. 그래서 이제 정부 효율성부 수장이 올라서 대규모 공무원 감원을 추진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구설이 되는 발언을 많이 했죠. 그래서 그에 대한 반감이 거세지면서 세계적으로 아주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사실 테러 같은 건 이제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좀 다른 방법으로 이제 반대 의사를 표시해야 되는데, 요런 테러 자체는 잘못된 거죠. 그래서 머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showing 굉장히 잘하죠. 쇼는 굉장히 잘하고 특히 이제 혁신 코스프레 이런 건 너무나 잘합니다. 하지만 이제 사업가로서 고객을 다독이고 고객에게 뭔가 좀 감성적으로 어필을 하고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이런 사업 수완 쪽으로는 떨어져요. 많이 떨어져요. 소위 이제 뭐 공감 능력이라든지 요즘 많이, 많이 얘기하는 그런 얘기, 그런 게 좀 많이 떨어져서 말실수가 많죠. 그래서 이제 뒤늦게 발등에 불이 떨어져 가지고 뒤늦게 사과를 했지만은 고객들이 이제 뭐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 니 탓인 거 인지 알았냐, 뭐 이렇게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말로 충분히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았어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등을 돌릴 일은 없었거든요, 테슬라가. 그 중간중간에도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나을 뻔했죠. 가만히 있는 게 훨씬 낫죠. 근데 가만히 있질 못하고 무슨 얘기를 하거나 누굴 건드리거나 해요. 그래서 일을 만들지 않아도 될 일을 만들거나 키워버리는 그런 경향이 강해요. 그 점이 사실상 이 오너 리스크의 핵심이거든요, 테슬라의. 그렇고 이제 마지막으로 테슬라 광팬 댄 아이브스죠. 웨드부시의 이제 분석가라고 하는데, 그 사람도 이제 관세에 따른 테슬라의 영향을 부정적으로 봤다고 해요. 그래서 관세에서 이제 최후의 승자가 테슬라다, 이런 얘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보기에 관세의 승자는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테슬라마저도 관세로 인해 명백한 타격을 받고 있으며 가격을 인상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어요. 이 사람은 뭐 500달러, 600달러 이렇게 예상을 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제 내일이 이제 운명의 날인데 1분기 전기자동차 인도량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느냐 따라서 지금 현재 주가가 250 정도 되는데 300으로 가느냐 200으로 가느냐, 요게 이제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이게 빠르게 판가름이 난다는 거죠. 빠르면은 이번 주 안에 그냥 300 아니면 200을 찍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처럼 굉장히 좀 이렇게 공방을 벌일 것 같아요. 롱하고 숏이. 그래서 내일 이제 결과가 나오고 나서 아니면 결과가 거의 임박했을 때, 그때는 이제 방향이 정해지겠죠. 그래서 블룸버그 쪽에서는 이제 39만 대 라고 보고를 하고 있는데 대부분 전문가들이 이거보다 낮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얘기가 맞겠죠. 그래서 이제 한편 테슬라 주가는 1분기에 무려 36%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3년, 24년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 거를 보고서 또 이제 트럼프 취임하고서 주가가 갑자기 떴죠. 그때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특히 테슬라 쪽에서는 어마어마한 손실을 입으셨을 거예요. 그때가 이제 400달러 후반이었기 때문에 그때 아마 들어오셔서 지금까지 아마 들고 계신 분 안 계시겠지만 아마 중간에 손절을 많이 하셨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테슬라라든지 미국 주식에 대해서 굉장한 어떤 억울함, 분노 이런 게 아마 생겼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미국 주식도 그렇고 한동안 이제 빠지고 나면은 또 이제 상승장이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뒤늦게 회의감을 가지는 것보다는 상승장을 견디고 다시 또 돈을 모아가지고 들어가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당분간은 빠질 거예요. 길면 1년 동안 계속 빠지겠지만은 그래도 그 이후에는 다시 또 초상승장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전에도 이제 테슬라가 주가가 54%가 폭락을 했었죠. 22년에. 그때 이제 하락장이었죠. 당시에는 머스크가 440억 달러의 X를 인수하기 위해서 220억 달러 이상의 테슬라 주식을 매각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해 1분기에는 판매 감소, 그다음에 경쟁 심화, 요거 25년에도 이제 이어질 거예요. 주가가 30% 급락한 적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자율주행에 모든 게 달려 있는데, 로보택시, 자율주행. 만약에 결과가 안 좋다 그러면은 다른 이제 뾰족한 수가 없어요. 솔루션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인수합병에 나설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트위터 이런 건 아니겠지만은 기술 기업을 인수합병한다고 또 입을 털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돌파구가 보이지 않을 때는 주식을 담보로 또 거액을 차입할 계획을 지금 속으로는 내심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이제 주주들 다독이는 척하면서 주식 팔지 마라 이거죠. 주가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또 갖은 꼼수를 부리고 있는 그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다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거는 돈을 빌리기 위한 수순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는 앞으로도 계속 희석이 될 전망이다라는 거죠.
테슬라가 진짜 좋은 주식이면 지금도 돈을 벌고 있거든요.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주주들을 위해서 뭐 주식을 소각한다든지 자사주를 매입한다든지 그런 이제 수순이, 그런 액션이 조금이라도 나와야 돼요. 실제로 하지 않더라도 뭐 자사주 매입 계획이 있다, 주식 소각 계획이 있다. 근데 그런 계획 자체가 아예 뭐 염두에 두질 않거든요. 무조건 주식으로 돈을 빌려가지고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려서 사업을 확장할 생각밖에 없어요. 그 확장하는 그 과정 속에서 수많은 거짓말, 뻥카, 그런 것만 이제 존재하는 게 지금 사실 테슬라의 현 위치입니다. 테슬라의 그 이름값이 뭐 10년, 20년 전에 비해서 오히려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테슬라 이름을 보고 투자를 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최종적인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그런 거는 제가 뭐 신경 쓸 건 없지만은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도 과열이 돼 있는 상태라는 거죠. 엔비디아에 한번 볼게요. 엔비디아도 지금 뭐 폭삭 망하고 있는 거지만 주가는. 하지만 엔비디아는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25년 전망치 보시면은 728억입니다. 728억. 정확히 테슬라 전망치의 8배거든요. 8배예요. 시총은 한 뭐 3배 차이 나나요? 3배가 차이가 안 나는데 순이익이 8배예요. 전망치가. 테슬라 보겠습니다. 올해 전망치가 100억 달러가 안 되죠. 90억 달러입니다. 90억 달러. 90억 달러니까 720억 달러였죠. 그러니까 뭐 8배예요. 8배 딱. 근데 시총은 한 뭐 3배 정도 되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얼마나 고평가가 된 기업이냐. 그래서 고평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미래가 어둡다, 불투명하다, 굉장히 의심스러운 일을 많이 한다. 그리고 좀 뭔가 좀 이미지가 안 좋다. 이러면은 사실상 장기 투자하기에는 적합한 종목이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테슬라에 대해서 한번 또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